내게 행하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내가 건너야 할 강 거기서 내 죄 씻겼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봉독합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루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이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의 복입니다.
이번 주간엔 저희 회사에서 장례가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어, 회사 직원들의 장인 장모님들이 돌아가셨습니다. 노환으로 고인이 되셨고, 또 가까이는 비행기 사고로 어, 많은 사람들이 떠나게 됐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죽음을 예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을 갑자기 떠나보내면서 죽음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기도 합니다.
아.
죽음이란 무엇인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음이란 단어를 입에 올리는 것조차 싫어합니다. 숫자 중에 사는 죽을 사자와 발음이 같다는 이유로 F라는 가면을 뒤집어 쓰기도 합니다. 사람들에게 죽음에 대해서 물어보기라도 하면 대부분이 뭐 죽으면 그만이지 뭐, 달리 도리가 없지 않나, 먹고 살기도 바쁜데 죽음을 신경 쓸 틈이 어딨나 등 냉소적인 반응을 보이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죽음과 정면으로 마주서기를 꺼려합니다. 특히 동양적인 사고는 죽음을 금기시합니다. 죽음을 두려움과 공포의 대상으로 인식합니다. 반면에 서양인들은 죽음을 친구, 친구처럼 친근하게 대합니다. 서구의 멋진 영화 속에 등장하는 공원은 공동 묘지입니다. 그리고 예배당 지하에 대부분의 납골당이나 묘지가 있습니다. 죽음을 가까이 있는 친구처럼 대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죽음을 어떻게 인식하든 죽음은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의 죽음의 소식을 듣고 삽니다. 그러면서도 나와는 상관없는 것처럼 지나칩니다. 이제 남의 죽음만 생각하지 말고 나의 죽음도 생각하고 준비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 공원, 어, 공동묘지를 돌면서 무덤 앞에 세운 묘비를 읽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어떤 묘비 앞에서 그는 발걸음을 멈추었습니다. 그 묘비의 글이 흥미롭기 때문입니다. 묘비의 글은 단 세 줄이었습니다. 첫 번째 줄에 나도 전에는 당신처럼 그 자리에 그렇게 서 있었어. 순간 웃음이 나왔습니다. 무슨 이런 묘비가 다 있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줄을 읽고 난 순간 이게 아니구나 싶었습니다. 나도 전에는 당신처럼 그곳에 서서 그렇게 웃고 있었어.
마음이 콱 찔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가다듬고 긴장된 마음으로 세 번째 줄을 읽었습니다. 이제 당신도 나처럼 죽을 준비나 하십시오. 죽음이란 과연 무엇인가? 성경에서 말하는 죽음은 너무나 명확합니다. 성경은 죽음을 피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죽음을 마음 깊이 생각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초상집을 가라고 합니다. 전도서 칠 장 이 절부터 사 절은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자의 마음은 연락하는 집에 있느니라. 초상집에 가서 다른 사람의 죽음을 보고 자신의 죽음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혜로운 인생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죽음을 생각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한순간의 쾌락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은 인생의 죄와 죽음의 문제를 대속의 십자가의 부활 사건으로 해결하셨습니다. 죽음의 문제는 인생의 문제 중 가장 큰 문제이지만 해결받는 사람에게는 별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 사람은 사망에 대해서 큰 소리를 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부터 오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여러분도 믿음 안에서 죽음의 문제를 해결받고 또 죽음에 대해서 큰 소리를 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
또한 요한계시록은 믿는 자의 죽음을 이른바 칠 대 복 중에 하나임을 증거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칠 대 복 중에 하나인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의 복음을, 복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다시 보면 작은 이유로 죽음 안에서 죽는 자들의 복이 있도다. 그리고 이 말씀도 있습니다. 시편 백십육 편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의 경건한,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그렇습니다. 경건한 성도의 죽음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입니다. 예수 믿고 주 안에서 살다가 죽는 성도들은 복이 있는 자들이라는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은 죽음 또한 복이 있는 죽음이요 하나님께서 귀중히 여기시는 죽음임을 믿어야 됩니다. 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 복이 있는가? 첫 번째요, 이 땅에서의 모든 수고가 끝나고 안식하기 때문입니다. 인생은 마치 무거운 짐을 지고 광야의 먼 길을 가는 나그네와 같습니다. 사람이 산다는 자체가 고생이요 고통입니다. 그래서 인생고 또는 인생고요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인생을 구원하러 오신 구원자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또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믿음 안에서 진정한 쉼과 안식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예수를 믿는 성도들에게 구원과 안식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안식하기를 원하셔서 안식일 오늘 주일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어느 정도 안식과 평안을 누리지만 완전한 안식을 누리지는 못합니다. 여전히 인생에 짐이 있고 또 의식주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 인생이 죽음을 통해서 모든 수고가 끝나고 영원한 안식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 죽은 자가 복이 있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을 보면 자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심에 성령이 가라사대 그러하다 저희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성경은 성도의 죽음을 잠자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으니 내가 깨우러 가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잠을 잔다는 것 또한 쉼과 안식을 의미합니다. 잠을 잠으로 쉼을 얻고 안식을 누리죠. 죽음은 하나님의 품에서 잠을 자는 듯한 안식이라는 것입니다. 군대 간 아들이 휴가를 나와서 엄마의 무릎을 베고 잠을 자는 것과 같습니다. 모든 피로를 풀고 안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죽음입니다. 성도의 죽음은 물론 이별로 인한 슬픔이 있지만 그러나 영광스러운 죽음이요 복된 죽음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얼른 쉬러 가겠다고 스스로 가면 안 됩니다. 열심히 주를 수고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쉼을 주셔야지 그 안식을 누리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이 땅에서 맡겨주신 사명과 직분을 잘 감당하다가 주님이 오라 하실 때에 모든 수고가 끝나고 진정한 안식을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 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 복이 있는가? 두 번째로 하나님 아버지가 천국에서 영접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죽음은 육체의 장막에 살고 있던 영혼이 하늘 아버지 집으로 이사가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이 천국에 이를 때 주님께서 영접해 주시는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가 복음 전하다가 돌에 맞아 순교할 때 주님이 그를 환영하며 맞이해 주셨습니다. 그의 몸은 돌에 맞아 온몸에 멍이 들고 피가 흥건하였지만 성령 충만한 그의 영혼은 영광 중에 주님을 배웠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에 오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스데반 집사 앞에 하늘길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 주님은 서 계셨습니다. 스데반을 격려해 주시기 위해 일어서셨습니다. 개선 장군처럼 금이 환영하는 스데반 집사를 환영하기 위해서 일어서신 것입니다. 어찌 스데반 뿐이겠습니까? 여러분도 저도 주님이 영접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부족해도 예수 보배로운 피를 믿는 우리를 기쁨으로 영접해 주실 걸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이 여러분을 몰라보시면 큰일 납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이런 책망을 듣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기를 바랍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천국은 추상 명사가 아닙니다. 상상의 세계가 아닙니다. 천국은 실제하는 것입니다. 천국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구체적인 장소입니다. 천국은 열두 진주 문으로 되어 있고 그 길은 정금, 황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일, 이십일 절입니다. 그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천국에서 황금은 아스팔트에 불과합니다. 천국의 길은 정금, 황금으로 포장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 황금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얼마나 환상적입니까? 이제 그곳에는 눈물도 아픈 것도 없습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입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천국에는 앞서간 성도들이 있는 곳입니다. 우리 모두 그곳에서 다시 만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분들을 만나는 축복도 아름답지만 천국이 가장 귀한 것은 나를 그토록 사랑하시고 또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아멘.
그때 주님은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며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영광스러운 면류관도 씌워주실 것입니다. 이 땅에서 한 일을 낱낱이 기억하셔서 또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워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냉수 한 그릇의 상급도 잃지 않으신다고 하셨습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가 천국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천국을 소망하고 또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날에 주님께서 여러분을 알아보시고 스데반처럼 맞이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우리는 믿음 안에서 복된 죽음을 준비해야 됩니다. 죽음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생과 사 둘 사이에 끼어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죽음은 늘 우리와 함께 공존합니다. 삶과 죽음은 따로 떼어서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잘 사는 것이 잘 죽는 것입니다. 잘 죽어야 또 잘 사는 것입니다. 복된 삶을 살아야 복된 죽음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웰빙이라는 단어는 잘 살고 잘 죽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웰빙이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웰빙이 무엇입니까? 진정한 웰빙은 well living과 well dying입니다. 다시 말해서 복된, 잘 살고 잘 죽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잘 죽는 것에는 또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죽음 너머 세계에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미켈란젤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삶이 즐겁다면 죽음도 그래야 한다. 그것은 같은 주인의 손에서 나오기 때문이다. 때문에 우리는 삶을 계획하는 것처럼 죽음 또한 계획하고 준비해야 됩니다.
아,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아,
강영우라는 박사님이 계셨, 계셨습니다. 십사 세 때 시력을 상실했지만 불굴의 신앙과 의지로 연세대를 졸업한 후에 미국 피츠버그대로 유학해서 교육학으로 한국 최초의 시각장애인 박사가 된 분입니다. 지난 이천일 년에 조지 부시 대통령의 임명으로 백악관 국가장애위원회의 정책 차관보를 역임했습니다. 아들 둘을 미국 의사와 변호사로 훌륭하게 키웠습니다. 이분이 이천십일 년에 췌장암에 걸렸습니다. 그때 수술을 포기하고 아름다운 죽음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고백하기를 누구보다 행복하고 또 축복받은 삶을 살아온 제가 이렇게 주변을 정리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천국으로 돌아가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며 지인들에게 작별 편지를 보내고 이천십이 년 일월에는 국제 로터리 재단 평화장학금으로 이십오만 달러를 기부했고 또 그리고 그해 이월에 향년 육십팔 세의 나이로 천국에 가셨습니다. 강 박사님은 말하기를 여러분 저로 인해 슬퍼하거나 안타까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제 생애에 상상할 수 없는 역사를 이뤄내셨습니다. 여러분들로 인해 저의 삶이 더욱 사랑으로 충만했고 또 은혜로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인사드려야 하겠지만 또 그렇게 하지 못하는 점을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작별 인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사랑하는 아내에게는 다음과 같은 편지를 남겼습니다. 사랑하는 아내에게 당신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내주신 날개 없는 천사였습니다. 시각장애인의 아내로 살아온 그 세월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좀 더 잘해주지 못해서 또 좀 더 배려하지 못해서 너무 많이 고생시킨 것 같아서 미안합니다. 그리고 더 오래오래 함께 해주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내가 떠난 후 당신의 외로움과 슬픔을 함께 해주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나의 어둠을 밝혀준 촛불이여, 당신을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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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고마웠습니다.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이게 믿음의 사람 아닙니까?
아멘.
정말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 아닙니까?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전에 최고의 인기 프로그램인 웃으면 복이 와요라를 만든 코미디계의 대부 김경태 장로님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돌아가셨는데 이 장로님 또한 너무 믿음이 좋은 분이었습니다. 이 장로님은 자기가 세상을 떠날 것을 미리 알고 철저히 준비하셨습니다. 장로님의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나를 최선의 길로 인도하셨으니 내가 죽는 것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최선의 선물이다. 그렇게 죽음을 감사히 받아들였습니다.
아멘.
그리고 본인의 장례식 순서를 다 짜고 또 누가 설교하고 누가 장례 순서를 계획할지 다 계획을 미리 세웠습니다. 또 그는 연예계에 있었기 때문에 옷이 꽤 많았습니다. 그 옷들을 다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당신께서 죽거든 제일 낡은 옷 한 벌을 수로 입혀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때 사모님이신 권사님이 그건 안 된다고 하니까 장로님께서 웃으면서 그러면 자기더러 벌거벗고 주님 앞에 가라는 말이냐고 농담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녀들을 위해서 하나하나 기도하고 마지막으로 목사이, 목사인 사위를 위해서 이 말씀 저 말씀으로 당부하고 기도하다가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이렇게 외치면서 운명하셨다고 합니다.
아멘.
얼마나 아름답고 복된 죽음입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도 주 안에서 경건하게 살다가 또 귀중한 복, 죽음, 복된 죽음을 맞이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항상 죽음의 날을 생각하며 현재의 삶을 사십시오. 오늘이 내 생의 마지막 날이요, 또 오늘 주님을 배워도 부끄럽지 않은 매일매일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 부르시는 날 주님의 영접을 받아서 영원한 안식과 복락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아멘.